퀸타운 호텔로 가죠.
<laughs> 이건 이게 뭐야? 이거 진짜 있냐 이거? 야, 이거 왜 진짜 있는 거야?
여기 그 라페스타에 있을걸?
야, 이거 왜 진짜 있는 거야?
여기 라페스타에 있어.
어.
뭐, 뭐가 죄송해.
이해해볼게요.
지랄하네 자리에 있는데.
찬우야, 우리가 이제 촬영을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해야 되잖아.
어. 그치?
차를 사야 돼.
어.
그래서 일단 지금 차를 어떤 걸 사면 좋을지 가고 있거든?
어, 좋은데?
너 뭐 끌리는 차 이런 거 뭐 있어? 네가 뭐 좋아하는 뭐, 뭐 예를 들어 큰 차나 아니면 작은 차 이런 거 있잖아.
나 에스유브이.
에스유브이?
어.
나는 작은 차.
에스, 너는 작은 차?
나는 작은 차. 난 작은 게 좋습니다.
아니, 에스유브이가 좋지.
에스유브이 사서 뭐 하려고?
그냥 듬직하잖아.
차박 이런 거?
어? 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그래, 그래.
아, 왜 자동이네? 항상 이런
찬우 에스유브이 보고 싶다고?
응. 여기 있네. 저기 넥소.
끌리는 거 먼저 한번 타봐.
탈 수가 있어?
타도 돼.
진짜로?
응. 타. 에스유브이 뭐 저기 맞네. 오, 야, 다 빨강빨강인데? 크리스마스라?
차는 끝에 거부터 사보자. 저거 뭐야, 지 팔십?
오, 대박이야.
이렇게 있는 거지?
어, 사람이 안에 있어.
아, 아, 여기 이거 사보자.
이거, 이거 먼저 타봐.
이름이 뭐지?
이게 뭐야?
아이, 아이오닉 식스엔.
오케이, 와이프 식스, 와이프 여섯 명. 야, 이거, 이거, 어떻게 열어 이거? 어, 뭐야? 이거 어떻게? 아, 이렇게? 어.
야,
오. 어때?
좋아.
너 이거 뒤로 당기고 그거 좀 조작 좀 해봐.
이거 되는 거야? 해도 돼?
뭐가?
아니, 어, 그거 왼쪽에 있을걸? 그거 뒤로 하는 거? 문 열어줘.
오. 와이프 여섯 명. 찬우, 이제 여자 꼬실 차 한번 타러 가보자.
여자 꽃이 참.
음.
내가 무조건 알지. 컴온.
찬우, 찬우의 픽을 한번 보자.
여자 꽃이라나?
음.
아반떼가 맞아.
이거? 너 아까 이거 별로라며. 오. 요. 오, 낮아.
아, 확실히 승차감.
찬우야, 너, 어우, 야, 왜 이렇게 세게 닫아, 야, 야, 야.
야,
예. 원래 세게 닫아줘야 됩니다. 아니, 아까 그 지브이 팔십칠 그거보단 낫네, 차가.
승차감이 좀.
오, 찬우야, 안전벨트 메고 바로 출발하려고 그런다. 오.
그럼요. 아, 뭐 어디가 넌, 넌 납치된 거야. 씨.
오, 씨.
씨발.
오, 씨. <laughs> 찬우, 요, 차 있는 남자.
음.
멋있다, 멋있어.
어, 형이야.
멋있다. 와, 멋있다.
음, 형이야.
찬우, 근데 좀 뭔가 부족하지 않아?
아, 뭔가 부족한데?
야, 근데 소리가 왜 이래 이거? 너 뭐 만졌냐?
음질이 좀. 아니?
고장난 거 아니야?
아니야, 지랄하지 마.
너, 너 야, 이, 여기 소리가 개 깨지는데?
아니야.
너 뭐 만진 거 아니야 진짜로?
아니, 지랄하지 마.
야, 이거, 야, 나 돈 없어.
아니야. 에바야. 아니야.
이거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아, 아니, 꺼봐.
어, 야, 야, 야.
아니, 줄여봐. 몰래 감춰야 돼. 아, 아니.
<laughs> 어?
내 전 사람이 이렇게 했겠지. 난 아니야.
난 무서워. 일단 내릴래.
나, 나도 내릴래.
무서워. 요, 야, 이 차는 뭐야 또? 이거는
하잖아.
아이오닉 파이브 엔.
이거 와이프 다섯 명이네 얘는? 차는 건너편 타봐.
오케이.
아, 오,
큰일 날 뻔.
괜찮은 건가? 차? 오! 얘는 얘는 전 전기차인가 보네.
굉장히 편안합니다. 편안해.
오, 야, 씨, 차, 이거 타면은, 야, 우리 이거 타고 어떻게 헌팅 한번 하러 가?
헌팅하러 가?
헌팅하러 가 마라.
여기 여자애들 한 명, 두 명, 세 명, 여기 네 명 하나 끼고.
어. 야, 이- 요.
핀타운 호텔로 가죠.
<laughs> 이건 이게 뭐야? 이거 진짜 있냐 이거? 야, 이거 왜 진짜 있는 거야?
여기 그 라페스타 있을걸?
야, 이거 왜 진짜 있는 거야?
여기 라페스타 있어.
어.
뭐, 뭐가 죄송해. 지랄하는 자리에 있는데. 슬 우리 트럭 한번 가볼까? 트럭 한번 가볼까?
트럭?
어.
트럭 한번?
트럭 가보자.
오케이, let's go.
야, 왜 이렇게 커 여기 뭐야?
우와! 야, 여기 뭐, 여기 호텔이야 이거.
미친 사이즈인데?
와.
뭐야? 이거 불, 불 좀 켜봐. 오, 오, 요, 요, 요.
와. 야, 이 느낌이구나.
불 들어와. 요. 이 천우야, 이거 타면은 모텔 안 가도 되겠다.
당연하지. 여기서 딱 하루 묵고, 딱 여기 하루 하나 하고.
우와! 이게 바로 진짜 여자들이 뻑가는 차.
어, 근데 그건 아닌 것 같아. 그건 아닌 것 같고.
어.
어? 어?
야, 어, 오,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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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이거 모니터가 있냐?
오! 이게 뭐했냐?
뒤가 보여.
와.
우와, 개신기.
못 닫아? 못 닫네.
아, 다, 닫지 마. 닫지. 어, 무서워.
아니, 조작을 근데 많이 하지 말라 여기.
아, 그래? 그러면은 하지 말자.
확인했어.
무서우니까.
에어백.
근데 확실히 근데 난 이런 트럭을 볼 때마다 항상 그 칼에 찔려 죽은 옵티머스 프라임이 생각나.
음, 신기해.
항상 드라마에서 이 트럭에 치여서 뒤지던데 배우들이.
오! 요.
<laughs>
차는 여기 있으면은 여자 꼬시기 가능?
여자 꼬시는 게 아니라 살인마 되는 건 가능해.
어, 저는 저거 이거 이거 개간지나는 이거 저 차. 이거 이거 한번 타보자. 요거 요거.
아, 이게 어, 왔어?
오, 이 차 뭐야 이거 오빠?
왔어? 야, 문 열어.
오!
들어와 임마.
오!
이거
오빠 멋지다. 이 차는 얼마야?
이거 팔천만 원대거든?
오, 시트 움직여.
어?
오, 오, 오.
팔천만 원인데 백이십 킬로미터 할부로 긁은 거야. 어? 마음껏. 어.
뭐야, 그냥 개시장 카푸어잖아.
어.
이거는 뭔지 모르겠어. 오, 야, 뭐야, 설마, 야, 무선 충전돼 이거?
음. 그건 아니네. 어? 요, 요.
오, 요. 오, 찬우 오빠 차 좋다.
그렇지.
오,
이 차가 제일 좋은 것 같아.
이 차?
응.
너의 픽이야 이거?
응.
오, 음,
왜냐면 깔끔한데
어,
멋있잖아. 이 날개.
이 날개?
날개도 멋있고, 응.
오, 오, 음,
여기 날개. 여기도 멋있, 이것도 멋있고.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고급져.
음, 오, 오, 어,
이제 딱 여자 만나러 간다.
어, 어허, 어떻게?
그러면 이제 이걸 딱 한 다음에 어떻게 하는 줄 알아? 봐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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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처음에 이렇게 가잖아. 딱 마음에 들어. 와, 존나 예뻐. 저 내 여자 하면은 딱 내려. 내리잖아. 이렇게 하면서 에이 에이 come on. 일로 와봐. 여기 앉아.
어, 어, 오, 어떻게?
나 앉고 딱 문 열어주고 내가 문 닫고 어떻게 하는 줄 알아? 바로 그냥 킨타운 호텔 가는 거야.
와,
오케이?
어, 확실히 근데 차가 있으니까 차는 이미지가 달라 보이긴 한다.
차 사야 돼.
음, 그니까.
차 있어야 돼.
뭐 우리 정도면 이 정도는 뭐 끌어도 괜찮지 않나. 여기 이 층에 또 뭐가 많아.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갈까?
저 이 층으로 가볼까?
오케이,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자. 우리 여기 안 타본 차 없지 이제?
어.
어. 응?
뭐야? 우와.
어, 야, 뭐야 이거?
야.
요 N.
에이.
어, 찬우. 포디움.
일 등.
요.
예. 어떻게 하지? 그 헬멧 같은 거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나 눈으로만 보세요네.
아, 눈으로만 보래, 눈으로만. 음.
까비. 어? 이거 체험 얼마야?
너 해볼래? 공짜일걸?
공짜 아닌 것 같은데?
해보고 싶으면 해봐.
한번 봐봐.
찬우의 첫 운전. 또, 또 차 살려면 시승 같은 것도 해봐야지, 사실.
그쵸.
오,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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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오, 와, 못하긴 한다, 진짜 확실히.
좀, 현우 좀 내려서 해봐. 또 하늘만 보고 달리지 않아.
아, 근데 찬우 시점에서는 저게 정상일 수도 있어.
아, 그런가?
아, 진짜 찬우 운전 개 못하네. 내가 보여줄게. 아, 들고 있어봐.
아, 민재가 하니까 확실히 안정적이네.
아, 나 운전, 운전. 아, 저기 막 사고 나는 것 같은데?
차 좀 갔다 올게요.
찬호 잘 돼? 잘 돼?
야, 이거 너무 귀여운. 야, 이거 너무 귀여운데 이거 트리?
와, 자동차 있구나.
와.
뭐야?
어, 너무 귀여워. 기다려봐, 이거 사진 한번 찍어야겠다. 찬우야, 이제 너 차 우리 뭐 산다 했지?
우리?
어, 아까 너가 마음에 들어 했던 차 뭐?
그 제네시스 지팔십.
아까 그거?
응, 백이십 개월 할부.
계약하러 가자. 내가 면허가 없어.
무면허 가는 거야.
아,
무면허 가자.
어, 무면허.
무면허 하는 남자.
아, 씨.
빠밤.
아, 좀, 좀 많이 빡센데.